안녕하세요. 모모코주부입니다. 모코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항상 이벤트를 준비하는 모모코주부가 탈모 전문 쇼핑몰을 오픈했습니다. 모코몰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본 영상을 통해 특별한 혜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회원가입을 하시면 1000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두 번째, 우측 최상단에 있는 최신 탈모 정보 탈모메디 또는 탈모메디를 검색하셔서 탈모 커뮤니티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로그인을 하시면 매일 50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세 번째, 탈모 커뮤니티 탈모메디에서 어떠한 글이든 상관없이 게시글 작성하시면 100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네 번째, 다른 분들이 작성하신 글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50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이렇게 모인 포인트는 탈모 전문 쇼핑몰이죠. 모코몰에서 현금 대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탈모메디에 남겨주시고 포인트 받고, 다른 분들의 고민을 함께 덜어주시는 댓글을 달아주시고 포인트 받고, 출석 체크처럼 매일 로그인만 하셔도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는 모모코주부가 드리는 혜택입니다. 탈모메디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쌓은 포인트를 모코몰에서 사용하셔도 구매 금액의 일정 포인트를 돌려드립니다. 대박이죠? 모모코주부가 추천드리는 제품만을 모아놓은 모코몰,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